862번입니다. 다음 부등식의 절대값이 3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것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먼저 절대값 x가 a보다 작다라고 하면 이 부등식의 해는 x는 a와 마이너스 a 사이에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. 그럼 얘도 똑같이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절대값 x-1 마이너스 2잖아요. 그 값이 3과 마이너스 3 사이에 있다라고 하고 양변을 2로 더할 거예요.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1 절대값 x 마이너스 1 5가 되고 얘는 이렇게 1식, 2식으로 연립해서 풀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두 번째는 연립해서 풀 거다. 풀면 하나는 마이너스 1이 절대값보다는 이렇게 나는 거고 두 번째 식은 절대값 x-1 이 5보다는 작다. 이렇게 연립을 하는 거죠. 그럼 여기에는요, 이미 절대값이 항상 양수이거나 뭐 작으면 0이기 때문에 얘는 항상 성립하는 거죠. 얘는 모든 실수가 정답이 되는 거고 여기 얘는 바로 풀 수 있죠. x-1이 5와 마이너스 5 사이에 있다. 그리고 x가 양쪽 1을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4, 6 사이에 있다 라고 되고 이 부분에 연립방정식이니까 공통된 해가 이렇게 공통된 해가 될 겁니다. 그럼 이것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개수는 양쪽 다 는이 있는 경우에는 큰 거에서 작은 것을 빼고 그 다음에는 하나를 더해야 된다라고 했었죠. 그래서 10 더하기 1이니까 11. 정답은 11이 되겠습니다.